여러분은 고맙다는 말, 미안하다는 말을 잘 전하고 사시나요? 저는 오히려 친한 사이일수록 낯간지러워서 표현을 잘 못하는데요. 하지만 상대방은 표현하지 않으면 알 수 없다는 거 다들 아시죠? 그걸 아는데도 차마 부끄럽고 낯간지러워서 마음을 온전히 전하지 못하는 학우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학우분들을 위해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이만전대 학우님들의 이야기를 전달해드리고 상황과 꼭 맞는 음악으로 그 마음을 두 배로 전달해드리는 방송, 노래로 전하는 마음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전북대학교 학우 여러분. 학우 여러분의 사연을 마음과 함께 전달해드리고 어울리는 노래도 추천해드리는 노래로 전하는 마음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전북대학교 방송국 아나운서 백소영입니다. 여러분은 혼자 거리를 걸을 때 무엇을 하며 걸으시나요? 저는 휴대폰에서 시선을 떼지 않고 거리를 걷는 편인데요. 그러다 어젯밤에는 너무 추워서 주머니 속에 손을 넣고 아무 생각 없이 거리를 걸었답니다. 그렇게 작은 화면 속 세상에서 눈을 떼고 내가 걷고 있는 거리를 보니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답니다. 삐져나와서 달그락거리는 블록들, 일정한 간격을 두고 서 있는 가로등과 나무들, 까만 밤하늘을 수놓은 별들. 평소 걷던 길이었지만 어제는 정말 새롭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렇게 주변 풍경들을 보며 길을 걷다 보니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즐겨 듣던 라디오 오프닝 멘트가 생각났답니다. 그 오프닝 멘트 읊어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수로 심어져 있는 나무들은 정기적인 행사가 있습니다. 나뭇가지 일부를 자르고 다듬는 가지치기 작업인데요. 보기 좋게 해주는 것도 목적이지만 제때 해주지 않으면 여름철에는 폭우에 쓰러질 수도 있고요. 가로등이나 표지판을 가리거나 전깃줄에 위협이 될 수도 있죠. 사실 나무 입장에서는 생가지를 잘라내는 아프고 힘든 작업일 텐데요. 아름다움과 안전을 위해서는 해줘야 하는 과정이고요. 우리와 스스로를 위해서는 할 수밖에 없는 일이죠. 감정과 관계도 다듬어야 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모습으로 남으려면 아프고 힘든 과정을 견뎌야 할 때도 있고요. 서로 망가지지 않으려면 과감하게 인연을 놓아야 할 때도 있는데요. 나무처럼 누가 대신해 줄 수 없어서 우리는 생각도 마음도 정리하기가 더 어려운가 봅니다.
네, 여기까지 나무 한 그루에서 인간관계까지 떠올리고 우리에게 위로를 전해준 음악의 숲 정승환입니다의 오프닝 멘트였는데요. 그럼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듣고 오늘의 방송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 평소 미안함, 고마움과 같은 감정을 부끄럽고 낯간지럽다는 이유로 전하지 못하시는 학우분들을 위한 방송입니다. 노래로 전하는 마음은 매주 새로운 사연을 들려드리고 그 마음을 어떤 노래와 함께 전하면 좋을지 노래를 추천해드리는데요. 오늘 사연은 어떤 학우분의 어떤 사연 들려드릴지 노래 한 곡 듣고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들려드릴 노래는 앞에 소개해드렸던 라디오의 진행자 정승환의 대표곡이죠. 너였다면 듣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물리학과 이지우 학우님이 사연 보내주셨는데요. 이지우 학우님이 마음을 전하고 싶은 학우분은 화학공학과 임가연 학우분이라고 합니다. 과연 어떤 사연 보내주셨을지 저도 궁금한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사연 소개해드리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가연아 안녕. 오늘 너한테 고마운 일을 말하려고 이렇게 사연을 보냈어. 우리가 알고 지낸 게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지금까지니까 벌써 십이 년이네. 평소에는 의식 못했는데 이렇게 햇수로 세니까 왜 이렇게 오래된 것 같지? 처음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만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넌 진짜 변함이 없는 것 같아. 그때나 지금이나 말은 참 냉정하게 하는데 또 신기한 게 그 안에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달까? 사실 어렸을 때는 너가 냉정하게 해주는 말들에 조금은 상처받았을 때도 있었는데 지금은 너의 마음을 아니까 상처를 안 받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괜찮아. 초등학교 때에 내가 어떤 고민이 있었는지는 너무 오래전 일이라 기억이 잘 안 나네. 고등학교 때는 같이 운동 얘기도 하고 나 재수했을 때도 가끔 나태해질 때 너가 옆에서 쓴소리도 해주고 조언도 해줬었잖아. 그때는 나도 힘들고 마음에 여유가 없어서 너한테 삐딱하게 반응했던 것 같은데 사실 그때도 엄청 고마웠어. 생각해보니까 우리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도 같이 나오고 지금은 내가 재수하고 휴학도 해서 이 년 늦긴 하지만 같은 대학교도 다니고 있네. 모든 인연이 그렇겠지만 진짜 너를 처음 봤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오래 알고 지낼지 몰랐어. 내가 너한테 고민 상담도 하고 위로도 받을 줄은 더더욱 몰랐고. 사실 처음에는 너가 이렇게 좋은 사람인지 몰랐거든. 항상 힘들 때 옆에 있어주고 냉정하게 바라보아야 할 때는 냉정하게 말해주고 위로가 필요할 때는 또 어떻게 알았는지 따뜻한 위로 건네줘서 고마워.
너를 옆에서 보고 있으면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나는 내 감정, 내 기분 하나도 통제하기 힘든데 너는 너 기분도 스스로 챙기면서 주변 사람들까지 챙겨주니까. 나도 너 옆에 있으면서 언젠가는 너가 나한테 해줬던 위로와 응원 꼭 해줄게. 그동안 고마웠고 앞으로도 고마울 거야. 고맙다, 가연아. 네, 사연 듣고 왔습니다. 물리학과 이지우 학우님이 화학공학과 임가연 학우분에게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약 십이 년간 자신의 고민을 잘 들어주고 위로와 응원을 해줘서 고맙다는 말씀 전해주셨는데요. 계속해서 이지우 학우님의 사연에 관해 이야기 나누어 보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네, 노래 듣고 왔습니다. 이지우 학우님이 보내주신 사연 함께 나누어 보았는데요. 무려 십이 년째 우정을 이어오고 있으시다고 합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까지 같이 다니시고 현재는 같은 대학교까지 다니고 있다고 하시는데요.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하실 정도면 두 분이 얼마나 잘 맞으시는지 보지 않아도 알 것 같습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과 다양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잖아요. 안지 얼마 되지 않은 어색한 사이도 있고, 같이 수업을 들으며 얼굴만 익힌 사이도 있고, 알게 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냈던 것처럼 친한 사이도 있죠. 그렇지만 시간이 주는 편안함은, 편안함은 친한 것과는 별개인 것 같습니다. 매일 연락하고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아니지만 아주 오랜만에 만나도 어제 봤던 것처럼 편안한 느낌을 받는 친구가 있죠. 사연을 보내주신 이지우 학우분과 임가연 학우분도 이런 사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누군가에게 자신의 속마음과 고민을 털어놓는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나는 고민이라고 생각해서 털어놓았는데 상대방은 그걸 왜 고민하냐며 무시할 수 있고, 어떤 일 때문에 힘들다고 털어놓았는데 상대방은 그 모습을 보고 나약하다고 할 수도 있죠. 그런 모습에 상처를 받는 일도 종종 있고요. 이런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는 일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누군가에게 고민을 털어놓는 이유는 때로는 큰 위로가 되기 때문이 아닐까요? 자신의 일처럼 고민을 해주기도 하고 같이 화를 내주기도 하면서 함께 속상해해주는 상대를 보며 딱히 해결책이 나온 것도 아닌데 기분이 풀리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오늘 사연을 보내주신 이지우 학우님도 고민을 털어놓았을 때 임가연 학우분이 이러한 위로를 해줬기 때문에 더 고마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두 분의 우정을 응원하면서 계속해서 이야기 나누어 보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올까요? 지금 소개해드릴 노래는 사연을 보내주신 물리학과 이지우 학우님이 틀어달라고 요청해주신 노래입니다. 빅뱅의 봄, 여름, 가을, 겨울 함께 듣고 올게요. 지금은 여섯 시 삼십칠 분, 여러분은 학우들의 이야기와 마음을 대신 전해드리고 어울리는 노래를 추천해드리는 방송, 노래로 전하는 마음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오늘의 사연자 학우분이 마음을 전하고 싶으신 분에게 함께 전달하면 좋을 것 같은 노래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물리학과 이지우 학우님이 십이 년간 자신의 곁에서 고민을 들어주고 위로를 건네주신 화학공학과 임가연 학우분에게 고마움을 전하는 오늘의 사연이었습니다. 두 분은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무려 십이 년째 우정을 이어오고 있다고 하시는데요. 십이 년이라는 시간은 정말 긴 시간인 것 같습니다. 두 분은 지금 스물두 살이라고 하십니다. 인생의 절반 이상을 함께 하신 친구면 정말 보통 친구들과는 느낌이 다르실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노래는 두 분의 우정 이야기를 담은 담소네 공방의 친구입니다. 이 노래의 가사에는 우리 때로는 흔들리고 우울할 때도 있지만 서로 의지하며 오늘도 행복하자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아셨다면 철없고 아무것도 모르던 시절부터 사춘기를 지나 지금까지 함께 하신 거네요. 두 분 모두 힘들고 끝없이 우울하셨을 때도 있으셨겠지만 서로 의지하며 지금까지 함께 지내오셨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분의 과거가 그랬듯 미래도 행복하시길 바라는 의미에서 이 노래를 준비했는데요. 그럼 이쯤에서 방금 소개해드린 담소네 공방의 친구 듣고 올게요. 네, 이제껏 그래왔듯 앞으로도 서로 의지하며 행복하게 지내자는 가사를 담고 있는 담소네 공방의 친구 듣고 왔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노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사연에는 이지우 학우님이 힘들 때 임가연 학우님에게 위로를 받으셨다고 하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저는 친구에게 제가 힘든 일을 잘 털어놓지 못해서 노래를 들으며 달래곤 합니다. 노래가 누군가에게 힘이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저도 평소에는 아무 생각 없이 노래를 듣지만 유독 힘들거나 지친 날에는 가사에 집중하면서 듣는 편이랍니다. 그런 제가 힘들 때 위로를 받았던 선우정아의 도망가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노래 제목을 보면 힘든 일을 회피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실 수 있겠지만 그 가사는 담담한 위로를 건네고 있답니다. 이 노래의 가사에는 손 내밀면 내가 잡을게, 두려울 게 있을까 라는 구절이 있는데요. 이 노래를 듣다 보면 이 가수가 저의 오랜 친구가 되어 지금 고민하고 있는 일, 힘든 일을 훌훌 털어버리고 같이 떠나자고 이야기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괜시리 위로가 된답니다. 저처럼 친구에게 털어놓기 힘든 일이 있거나 위로받고 싶지만 누군가에게 말하기 어려운 일이 있으신 학우분들이 이 노래를 들으면서 괜찮다는 위로의 메시지를 들으시는 바람에서 이 노래를 소개해드리는데요. 이 노래를 끝으로 오늘의 방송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우정아의 도망가자 들려드릴게요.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와 마음을 대신 전달해드리는 방송, 노래로 전하는 마음 어떠셨나요? 오늘은 물리학과 이지우 학우님의 사연과 함께했는데요. 이렇게나마 학우분의 고마운 마음이 전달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노래로 전하는 마음은 언제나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전북대학교 방송국 오픈 카카오톡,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로 다양한 사연 많이 보내주세요. 채택되신 학우분께는 소정의 상품도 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다음 주 이 시간에도 학우님들의 사연과 마음을 들고 어울리는 노래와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출의 박현진, 기술의 김현주, 모니터의 김예진, 그리고 제작과 진행의 저는 백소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